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구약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 사법제도의 근간입니다. 탈리오의 법칙 혹은 동해보복법이라고도 합니다. 피해자가 입은 피해와 같은 정도의 손해를 가해자에게 가한다 하는 원칙으로서 정확한 보복을 통하여 정의를 이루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각 나라의 법들도 대체로 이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보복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뺨을 맞는다는 것은 아픔도 아픔이지만 모욕감을 느끼게 하지요. 그런데 여기 오른편 뺨을 맞는다고 하셨잖아요. 보통 우리가 오른손으로 상대방의 뺨을 치면 왼편 뺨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상대의 오른편 뺨을 때리려면 손바닥으로 때려서는 안 되고 손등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격해야 합니다. 이는 보통 뺨을 때리는 것보다 두 배로 굴욕감을 주는 행동입니다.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보통은 값비싼 물건을 빼앗으려고 어, 저당을 잡고 고소를 하는데요. 뺐다 뺐다 못하여 이제 속옷까지 가지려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주라고 했습니다. 그럼 뭘 입고 다니나요? 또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고 하셨습니다. 로마 식민지 시대 군인들이 식민지 백성을 강제로 징발하여 물건을 옮기게 하곤 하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제국주의자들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일을 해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글자 그대로 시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잔인한 악을 저지른 사람을 보복하지 않고 놓아준다면 사회 질서가 파괴될 것입니다. 법정의 판사들이 무조건 용서하고 아무런 제재를 가하지 않으면 무정부주의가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일까요? 예수님이 사법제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몰라서 이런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사회를 유지하기 위하여 정의가 반드시 필요하고 또 개인 사이에 재산 문제로 분쟁이 생겼을 때 이를 조정하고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어린아이들도 잘못하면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고 잘한 사람에게는 상을 받는 이런 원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의만 가지고 세상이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법으로는 질서를 유지할 뿐 질서를 어지럽히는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정의감에서 나온 분노는 인간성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복수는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누군가 이야기하였듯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원칙을 그대로 지킨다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맹인이 되고 모두 틀니를 하고 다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의의 기초가 복수가 아니라 사랑이어야 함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진정으로 정의로운 사회가 되는 것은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이 불의를 감수할 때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저마다 자신이 피해를 입었다고 외치며 공정을 주장한다고 해서 정의로운 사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피해를 기쁨으로 받아들일 때 사실은 공정사회가 이루어질 수 있다 하는 말입니다. 자, 오늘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글자 그대로 행한 분이 있으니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도 재판을 받으셨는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원칙이 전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오른편 뺨을 한 대 치는 정도가 아니라 로마 군인들이 얼굴에 침을 뱉고 손바닥으로 얼굴과 머리를 수없이 때렸습니다. 예수님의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아 가졌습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육백 미터 되는 언덕길 비아 돌로로사 고난의 길을 올라가도록 하였습니다. 입맞춤으로 배신하는 가룟 유다, 불의한 고발자 산헤드린 공회원, 채찍질하는 군인들, 십자가형을 언도하는 빌라도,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야유하는 군중들, 예수님의 옷을 벗겨 제비 뽑는 사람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이들을 내려다보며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우리 주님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묵묵히 멸시와 고통을 견디셨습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치유받았고 주님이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에게 평화가 임하였습니다. 십자가로 악의 고리를 끊으신 예수님의 뒤를 따르기 원합니다. 저의 약한 의지를 강하게 하소서.